오, 이거 봐, 이거 봐! 얘들아, 유타가 반전술식으로 회복시켜주는데? 유타 좋은 캐릭터였네. 그러면 유타 형이랑 함께라면? 너 죽었다, 헤이안 스쿠나. 이 자식아, 그냥 아주 그냥. 자, 여러분들, 제가 가방에 모아둔 이 다이아를 이용해가지고 책을 좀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모았다, 많이 모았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딱 311개거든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책을 31개를 교환할 수가 있는데 바로 싹 다 교환. 와우, 책 31개로 뭐하지, 얘들아? <laughs> 자, 일단은 내가 볼 때는 슬슬 고조로 돌아가는 게 맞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은 아직도 반전술식 레벨 2를 못 얻었어요. 아, 일단은 토도를 먼저 골라서 복사하는 아이템이 하나 있거든요. 요거를 하나 얻어주고요. 자, 플러스 울트라를 저장을 딱 한 다음에 그럼 이제 여기다가 플러스 울트라를 쓰면서 위치 전환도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디 뭐 싸울 만한 애가 없나? 와! <laughs> 바로 이것이 플러스 울트라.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어쨌든 이 아이템을 먼저 좀 챙겨주고 그 다음에 고조를 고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저기 묘지를 털었었나, 얘들아? 보아하니 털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볼 땐 여러분들 토도를 좀 여러 번 골라가지고 이 아이템을 좀 많이 복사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플러스 울트라. <laughs> 요거 사기야, 얘들아. 그냥 무한 흑섬이거든요. 흑섬을 내 맘대로 이렇게 자유자재로 틀 수 있는 아이템이 없어. 이거를 쓰게 되면 각성의 효과를 받게 되다 보니까 이건 내가 볼 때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할 스킬이지 않을까. 자, 그 다음에 토도를 한번 더 골라. 그럼 이제 고조를 골라서 고조의 육안만 띄우게 된다면 끝나는 거죠. 지금 28개 있는 걸로 육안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운이 좋기 때문에 그냥 바로 뜰 수 있거든요. 1트, 2트, 3트, 4트, 5, 6, 7, 8, 9, 10! 실패. 자, 그렇다면은 마키 골라가지고 마키한테서 육안이 뜰 수도 있기 때문에 뭐야? 유타의 검 획득. 와우. 그런데 마키한테서는 스쿠나 무기도 나오기 때문에 오, 업그레이드 특급 등급? 근데 저 이미 특급인데요? 아, 책을 이렇게 다 날려버리다니. 아, 제발. 애벌레 보관함. 아, 카시모검. 카시모검은 챙겨두자. Oh my god. 하하. 고조. 아, 실패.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아, 무하한이 없는 고조? 게다가 지금 아직 반전술식도 레벨 2가 아니야? 아, 요거 좀 불편한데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오랜만에 스탯 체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파워 19에다가 주술 테크닉 25,000까지 올라갔네요. 고조로 바꾸니까 플레이어 파워가 좀 내려갔다. 아까 토어지 했을 때 29 아니었나, 여러분들? 좀 내려간 느낌? 아, 이게 주술회전 모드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예, 무하한 띄우는 게 제일 어렵네요, 여러분들. <laughs> 자, 여러분들 고조도 플러스 울트라 이제 쓸 수 있습니다. 아까 토도 거 기술 제가 뺏었죠? 거의 뭐 카피 닌자 유타였죠. 자, 여러분들 또 밤 될 때까지 다이아 좀 <laughs> 캐고 있자, 얘들아. 아, 병원도 찾아줘야 되는데. 일단은 육안 띄울 때까지만 다이아 좀 캐고, 자, 제가 말했던 고조의 장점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쿄시키 무라사키 최대 출력.
그렇지. 자, 이런 식으로 앞에 구멍을 뚫어버리면 다이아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점은 고조가 또 장점이긴 해. 허허, 뭐냐 너 다고나. 아, 나 정말 플러스 울트라 발사 이 자식아. 바로 흑섬 하나 터트려주고 뒤로 뺀 다음에 다이아 있는데 아카 한번 터트려주고. 어허, 영역전개를 쓰시겠다. 오케이, 좋아 좋아, 들어와. 료이키 텐카이 무량공처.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내가 졌네. 하지만 진짜 내가 졌다고 생각하나? 다곤 친구, 너는 지금 큰 착각을. 이게 어디요? 뭐야, 나 지금 어디요? 나 어디에 갇혔던 거지 얘들아? 얘들아, 확실히 육안 없는 고조는 뭔가 나약해. 하지만 이거는 좋다. 이거지. 용암은 그냥 가뿐하게 그냥 다 부셔버리죠 여러분들. 아니, 다이아가 여기 있다는데 아우, 여기 있었던 거였어? 얘들아, 그래도 다이아 좀 많이 캤는데 한 번 더 도전해볼까? 딱 10번만 더 해보자. 10번만. 10번 안에 육안 뜰 수도 있거든요. 예, 10번만 딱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다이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100개고요. 10개 가지고 와서 제발 1트, 2트, 3트, 4트, 5트, 6트, 7트, 8트, 9트, 10트. 얘들아, 아직 포기하기에는 너무 이르다. 조금만 더 찾아볼게. 조금만 더. 제가 볼 때는 이거 다음번에 왠지 뜰 것 같아요. 딱 다음번에 육안이 뜰 필이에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벌써 포기하면 동의가 아니죠. 아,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다이아를 32개에 육안을 한번 거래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시청자분이 에헤이 동의형 그건 좀 아니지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떤 분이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아이디어를 준 게, 제가 가끔 테스트하는 서버가 하나 더 있어. 거기 테스트 서버에 가가지고 책을 써서 육안이 뜰 거 아니야? 그때 육안이 뜰 때 책을 몇 개 썼는지에 따라서 그 쓴 만큼의 책으로 육안을 가져가자 라는 얘기를 또 해주신 적이 있는데, 아, 근데 그 아이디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책 한 권에 육안 한 번에 떠버리면은 이제 저는 책 한 권에 육안 하나씩 그냥 공짜로 계속 받아가는 거니까, 아, 그 아이디어? 상당히 나쁘지 않았다. 여기 다이아가 있네요. 야, 이거 못 뽑아갔으면 아주 그냥 큰일 날 뻔했구만. 자, 이쯤에서 한 번 더 날려주고 갑시다. 여기다가는 바로 그냥 수익식 순전. 아우. 아, 예. 바로 용암 다 사라졌죠? 뭐요? 와, 방금 거의 한 다이아 10개가 붙어있었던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그만할까요? 아, 이제는 뜨겠지. 자, 지금 제가 모은 다이아가 216개니까 책을 21개 교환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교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안아, 이제 나올 때가 됐다. 집에 가서 뽑는다. 이것이 마지막 도전은 아니고 그래도 계속 육안 뽑긴 해야지 얘들아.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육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트 실패, 2트 실패했고요. 3트, 4, 5, 6, 7, 8, 9, 10. 아, 아니 이거 뭐 육안 버그 걸렸나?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전에는 그래도 좀 잘 나왔던 것 같은데. 차라리 이럴 때 마키를 한번 싹 골라주면, 뭐요? 유타의 검. 한 번 더 마키를 골라주면, 마키를 골라주면, 아, 왜 똑같은 검밖에 안 나오는 거요? 마키? 오, 특급 주구 유운. 근데 있네요. 바로 버려. <laughs> 한 번 더 마키? 마키? 아, 마키? 아, 마키? 아, 망겜. 얘들아, 책 3개밖에 안 남았다. 내가 볼 때는 이거 지금 고조를 뽑을 때가 아닌 것 같아 얘들아. 차라리 다른 거라도 좀 저장을 할까요 여러분들? 어? 잠깐만 여러분들, 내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이 주술회전 GT 모드에는 이렇게 수의식을 저장할 수 있는 수의식 저장소 같은 개념이 있잖아요. 약간 유타 느낌인 거야, 유타 느낌. 그러면 10종령법술도 저기에 저장이 될까요? 뭐 예를 들어서 마허라 같은 그런 캐릭터 말이죠. 만약에 된다면은 메구미를 골라볼까 얘들아? 그러면은 토도를 한번 고른 다음에 토도한테서 저장할 수 있는 아이템 하나 더 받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허라를 저장을 해버리면, 와우! <laughs> 얘들아, 마허라 저장했는데? 그럼 이제 조복만 시키면 되는 건가? 아, 근데 여러분들 마허라 조복시키는 거는 저한테는 껌이죠. 저에게는 전설의 주력 100짜리 검이 있기 때문에 마허라 조복시키러 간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메구미 상태에서 스쿠나 손가락 먹으면은 그거 할 수 있대요. 왕누에. <laughs> 그 스쿠나가 소환한 그 왕누에도 여기서 소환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손가락이 3개가 있거든요. 스쿠나 손가락 모아가지고 왕누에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마허라 여기서 소환하면 안 되고 우리 집에서 좀 멀리서 일단은 마허라 잡기 전에 흑섬을 먼저 좀 발동을 시켜가지고 존을 발동을 시키는 거예요. 아우, 야, 간다. 존. 어이, 실패. <laughs> 아, 흑섬 실패했고요. 간다. 흑섬! 그렇지. 흑섬을 자유자재로 터트릴 수 있는 주술사 바로 저 동입니다. 아, 근데 지금 밤이어가지고 아, 마오라 소환해서 잡기 좀 애매하긴 해 얘들아. 엥? 아, 뭐 맨날 스쿠나야. <laughs> 아니, 길 가는 데마다 스쿠나가 한 마리씩 보이는 것 같아요. 일단은 다른 식신들 조복하기 전에 마오라부터 조복하는 게, 어우 깜짝이야. 야, 근데 얘들아, 토지가 메구미 고르고 나서는 안 때린다? 원래 그런 건가? 자, 어쨌든 마오라 한번 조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후루베 유라유라 파라검 이게 신장 마오라 나와라이 덤벼 이 자식아! 어? 야 마오라야, 설마 조복된 상태니? 너 왜 나 안 때리니?
오! 마오라 형 왜 나 안 때려요? 뭐야? 방금 뭐였지? 얘들아, 원래 이제 메구미의 영역전개 같은 경우에는 뭐 지형지물이 있거나 다른 사람의 영역을 덮어버리거나 뭐 이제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이 마인크래프트에서 완전한 영역전개를 보일 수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주술회전 GT 모드에서 메구미의 완전한 영역전개를 보일 수가 있냐? 있네요. 왜지? 지금 내가 여기다가, 자, 여기 마오라 소환하는 곳에다가 마오라밖에 안 담았는데 마오라를 소환하고 나서 마오라를 불러드리려고 했어. 그런데 갑자기 영역전개가 써버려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영역전개를 쓰니까 거기에 몬스터랑 코끼리들이 그냥 다 떨어지는데? 뭐지? 자, 한 번만 더 해볼게. 한 번만 더. 이게 무슨 원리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메구미의 완전 영역전개를 쓸 수가 있다는 것부터가 아, 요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들아. 게다가 마오라를 불러내자마자 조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잠깐만, 요걸로 불렀을 때는 마오라가 조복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제가 직접 제 술식으로 불러낸 마오라는 조복이 되어 있을까요? 아, 이 자식 너는 조복이 안 되어 있구나. 그럴 줄 알았다 임마. 와, 야, 왜 이렇게 아파. 반전 술식 써주고. 아, 야 얘들아, 메구미 상태에서 마오라 조복하기 너무 힘든데요 이거? 마오라 다시 불러내. One, two, 잽, 펀치. 아, 얘들아, 아무리 때려도 체력이 120밖에 안 나는데? 어? 부활한 곳에 마오라가 있었고요. 그래 얘들아, 마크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야. 내가 죽은 자리에 마오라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도 마오라를 충분히 조복을 시킨다면 난 마오라를 조복시킨 게 되겠지. 어차피 내가 불러낸 마오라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마오라가 마침 코끼리에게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에 100! 마오라 물어 임마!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야야야, 옥견이가 아주 그냥 잘하는구만. 옥견아, 마오라 물어라. 그렇지! 야, 뭐야. 야, 옥견아, 이거 뭐냐? 마오라의 몸통? 끝났다.